풋볼멘토스쿨.
안녕하세요. 풋볼멘토스쿨 서원영 감독입니다. 제가 뭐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볼 마스터링을 저도 연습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요즘에 이제 한 달 전부터 수업을 할 때 기존의 것들을 하면서 터치 한 번을 더 들어가면서 제가 시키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딱 보시면은 저거 했던 건데 하시면서 터치가 한 번 더 들어가니까 또 저렇게 훈련이 되는구나 라고 하실 거예요. 퍼포먼스 들어가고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기존에 in out 잡고 발등 아웃 잡고 발끝 아웃 잡고 이거 했었죠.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쉬워요. 쉽게 생각하시면 돼. 그리고 미는 걸 했으면 뭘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터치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랬죠. 이거는 좀 터치 느낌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퍼포먼스. 자, 여기서 탁, 탁, 탁. 탁, 탁, 탁. 기존에 하던 건 미는 거였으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터치, 터치. 우리가 기존에 하던 거는 쭉 미는 거였으면 이제는 터치, 터치. 터치, 터치. 요거예요. 다시 퍼포먼스. 기존에 하던 거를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오늘 하는 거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In, out. 기존에 하던 거. 기존에 하던 거. 기존에 하던 거. 기존에 하던 게 요거면 제가 말씀드렸죠. 터치 한 번 더 들어가는 거고 미는 거보다는 터치 느낌으로. 여기서 또 동일하게 탁탁 하면서 한번 보고 또 탁탁 하면서 보고 또 탁탁 하면서 보고 또 탁탁 하면서 보고 하나 둘 이렇게 하시고 처음부터 이걸 하셔도 되지만 저희 영상이 하나 둘 셋 넷 다 열고 여덟 아홉 열 다 있다 그랬잖아요. 한 3년 전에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탁, 탁. 또 하나, 탁, 탁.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쫓아가고 하나, 둘, 셋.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그거를 in, out으로 정면 대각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탁, 탁, 이렇게. 탁, 탁, 이렇게. 디딤발을 이렇게 한 번에 밀 때랑 두 번째 밀 때랑 같지만 좀 달라요. 한 번 밀 때는 쭉 이거고, 두 번 할 때는 탁, 탁, 탁 이러고요. 자, 탁, 탁, 탁. 자, 정면에서 우리가 기존에 하던 거는 쭉 밀고 쭉 밀고 했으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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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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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디딤발을 탁탁. 이게 뭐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레벨업 화려한 거 기본 동작을 <laughs> 열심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요것도 훈련해 보시면 야, 또 다른 느낌이네 라고 하실 거예요. 아무튼 이번 영상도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